자기보다 약자를 힘들게 하는데 특히 동물을 굉장히 잔인하게, 예, 그런 경우를 저희가 그 다음에 가출을 하고 학교를 나가지 않고 이런 경우가 사실은 우리가 이제 품행장애로 보는데요.
음. 음, 학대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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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햇빛이 뜨겁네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자연광으로 우리가 지금 촬영 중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자연스러운 방송을 이제 <laughs> 하게 되었는데요.
네, 네.
아, 저희가 ADHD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에이디에이치디를, 어, 증상을 보이는 아이들이 엄마들 보기에는 아이들이 너무 공격적이고, 네, 너무 싸납고 친구들하고도 좀 어렵다.
네. 네. 그쵸. 음. 네.
그게 애들이 못돼서가 아니라 그것도 장애라면서요.
그쵸. 그렇죠. 장애입니다.
음.
그래서 정확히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ADHD 친구들이 적정한 시기에 또 좋은 선생님과 치료를 받고 또 어머니 아버님도 상담받고 하면 또 약물 치료와 함께 좋아지면 완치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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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가 않고 이제 에이디에이치디가 사실은 십이 세 전에 발병을 해서 잘 치료받으면 청소년기 지나면서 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근데 치료를 받지 못하면 예, 저희가 가장 걱정하는, 사회적인 부분에서도 걱정하는 부분이 뭐냐면 소장님도 말씀하셨지만 ADHD 친구들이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부모님과 논쟁을 하고 반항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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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부모님이나 권위자와 논쟁하고 반항하고 어, 또 막 복수하고 싶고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 바로 적대적 반항장애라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오디디라고 저희가 하는데 Oppositional Defiant Disorder.
네.
그래서 그 적대적 반항장애로 이 발전이 되고, 그다음에 적대적 반항장애는 그래도 분노, 과민한 기분, 논쟁적 반항적 행동, 복수심 이런 게 이제 최소 육 개월 이상 지속이 되면서 예, 이 가정 안에서 사실은 좀 발견이 되고, 바깥에선 잘하는데 가정 안에서 좀 심하게 예, 분노, 반항을 하거나 고의적으로 타인을 귀찮게 한다던가 또 특징적으로는 실수나 자기가 잘못한 걸 자꾸 남의 탓으로, 어, 보이는데, 이런 게 사실은 좀 어린 시절에는 어, 유치원생까지는 매일 그런 게 보이는 걸 오디디라고 하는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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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유치원생이 지나가면 그래도 일주일에 한두 번은 계속 그런 게 반복된다.
음.
그런 게 육 개월 이상 지속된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오디디로 적대적 반항장애로 진단을 해요.
음.
근데 그 적대적 반항장애 친구들이 우리가 이전에 다뤘던 ADHD 친구들하고 이 사실은 네, 네, 같이 드러나고 있고, 그 다음에 사실은 오디디에서 더 발전되는 게 CD, 예, 예, conduct인데요.
겹치는 거죠, 증상이. 음. 음. CD, conduct disorder. 네.
품행장애인데요. 품행장애는 좀 전에 설명드렸던 오디디와는 또 좀 다른 게 뭐냐면 심해집니다. 심각해지는 게 뭐냐면 사회적인 규칙을 사실은 어기고 또는 사기, 절도, 그 다음에 자기보다 약자를 힘들게 하는데 특히 동물을 굉장히 잔인하게, 예, 그런 경우를 저희가 그 다음에 가출을 하고 학교를 나가지 않고 이런 경우가 사실은 우리가 이제 품행장애로 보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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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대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발전 일로에 있는 거예요.
음. 음.
에이디에이치디에서 조금 공격성이 많은 친구들이 오디디를 진단받고 그 다음에 오디디에서 이제 사회적인 문제로까지 무리를 일으키는 친구들이 씨디로 진단을 받고 이 품행장애 진단을 받은 친구들이 사실은 반사회성 성격장애가 돼서 이제 뉴스에서 많이 보는 그런 사건 사고의 범인들이 될 수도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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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이렇게 되면 너무너무 이제 ADHD 혹시 어머님들은 막 이렇게 물론 놀라실 수 있는데 이미 치료받고 있는 어머님들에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고 사실은 치료받고 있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예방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고, 미국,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ADHD 진단받으면 열 가정 중에 다섯 가정은 치료를 받으러 간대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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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열 가정 중에 한 가정밖에 안 간대요, 치료받으러.
아, 그러니까요. 그냥 우리 아이가 좀 유발, 유달라서 그렇지 뭐 병은 아니야.
네. 네.
이제 조금 있으면 좋아지겠지. 이런 경우도 많고 사실 또 사는 게 바쁘고 힘들다 보면 아이들 하나하나까지 또 신경을 못 쓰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네. 음. 네.
그런데 일단은 뭐 ADHD 자체도 아이들도 힘들고 엄마들도 힘들지만 이게 이제 오디디나 씨디로 갈 경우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갈등 양상이 보이고 사회생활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그거를 두는 것은 점점 더 악순환이 되는 문제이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사
제가 어떤 이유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지만 우리 ADHD 다룰 때도 얘기했지만 전두엽 부분에 뭔가 발달이 좀 느리거나 전두엽 부분에 어떤 문제 손상이 좀 있어서 이런 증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치료 과정을 거쳐서 이런 것들도 회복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과정 과정이 힘들기는 하지만 희망을 가지고 또 치료에 임하다 보면 아이들이 전체적인 증상이 약화되면서 ODD, CD, 뭐 반사회적 인격장애 이런 데로 안 가고 끝나는 경우도 너무 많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손상. 예, 예. 네. 치료를. 네. 그쵸. 그렇죠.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많죠.
음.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뿐만 아니라 오디디나 아니면 CD 같은 경우에 조절을 도와주는 약을 또 처방하기도 해요.
음, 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정말 해, 해피바이러스라고 하는 도파민 호르몬이나 아니면 우리 셀프 컨트롤을 도와, 도와주는 세로토닌 호르몬이나 아니면 우리가 사실은 소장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동안에도 우리가 약간, 어, 몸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약간 심장, 예, 코르티졸.
음, 네. 음. 코티졸? 음, 음.
어, 마음을 아시는 우리 소장님. 예, 코르티졸 호르몬이 나오고 있거든요.
<laughs> 아.
근데 코르티졸 호르몬은 나쁜 호르몬이 아니고요. 스트레스 호르몬이라는 오명을 가지고 있지만 누군가 뭔가 잘해내는 경우에는 코르티졸 호르몬이 나옵니다. 근데 그게 계속해서 유지돼서 계속 멈추지 않고 나올 때 그게 이제 스트레스 호르몬이 되고 독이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이런 호르몬의 영향은 약이, 약으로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예, 약과 함께 예, 우리 상담을 병행하게 되면 효과가 가장 좋은 건데요.
네.
그래서 꼭 전문가를 찾아가셔야 되는 부분이고, 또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 중에 이렇게 벽을 이렇게 소장님 이렇게 눌러보세요.
음.
책상을 꾹 눌러보세요.
음.
뭔가 책상을 누르고 있는데 내가 조절되는 느낌 받지 않으세요?
어, 들어, 들어, 들어. 어, 어.
그래서 어, 그 아이만 시키지 마시고 생각하는 의자에 앉히지 마시고 가족이 다 같이 벽을 네, 네,
음, 음. 음, 음, 음. 밀어. 뭔가 다 이렇게 뭔가 단단해지면서 뭔가 어, 의지가 된다.
네.
네네네.
소장님도 중요한 강의하거나 방송하시기 전에 이렇게 누-, 누르세요. 눈을 감고 음, 하면은요 이게 도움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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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뿐만 아니라 아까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이 아이가 흥분하고 자꾸 주의력이 결핍되고 할 때 손을 딱 잡아주고 음, 엄마 여기 있어 괜찮아 이렇게 하고 예 그리고 우리 쓰담쓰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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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음, 좀 꾹 이렇게. 네, 쓰담 저, 저 알잖아요.
척추 예 쓰담쓰담 어, 좋습니다.
쓰담쓰담 이렇게 꼬리까지 하라 그러셨잖아요.
네 꼬리뼈까지 네, 아, 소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네, 저도 한번 해주시면 제가.
네, 좋은 일 하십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요 벌써 우리가 심호흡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호흡 조절부터 되면서 생각도 조절되고 마음도 안정감이 생기고 내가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고 할 수 있게 된다고 저희가 가설을 가지고 치료를 하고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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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무엇보다 이 발전 에이디, 에이디에이치디에서 오디디에서 씨디에서 사-, 반사회성 장애까지 가는 그 발전 일로를 우리가 끊어줘야 된다.
네. 음,
예, 사랑으로 끊어줘야 된다.
네. 네.
그게 사실은 저희가 이런 어, 방송을 찍고 또 여러분에게 무료로 이런 영상들을 볼 수 있도록 해드리는 저희 어떤 사회적인 책임감과 아, 그런 예방의 차원의 일들하고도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음. 아, 참.
예. 음.
훌륭한 교수님이야. <laughs>
<laughs> 소장님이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제가 예, 이런 저희의 꿈과 소망도 얘기할 수 있어서 감사하죠.
<laughs> 네, 저희가 하여튼 그 ADHD, ODD, CD, 그다음에 이제 뭐 반사회적 성격장애까지 저희가 좀 다소 주, 무거운 주제를 얘기를 했지만 현대 사회에서 안타깝게도 저희 아이들이 그 고통을 많이 겪고 있고 또 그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이 정말 절절한 고통과 어떤 인내의 시간이 필요한데요.
예. 예. 음.
그래도 저희가 네, 서로 좀 돕고 정보도 공유하고 경험도 공유하고 치료 노하우도 공유함으로써 교수님이 얘기하신 대로 그 어떤 고리를 끊어내서 이 아이가 편안해지는, 그렇다면 이 아이가 또 사회에 나가서 또 조-, 더 좋은 어떤 인재가 돼서 사회를 구원할지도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럼요. 그럼요.
그죠?
이 친구들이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요.
음. 어, 그렇구나.
그 미국의 수영 사관왕, 금메달 사관왕 펠프스도 에이디에이치디예요.
음. 어, 그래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소장님 말씀하신 대로 이 사회가 같이 보듬고 어차피 우리 자녀들과 같이 친구들이거든요.
오. 음. 음. 음.
좋다, 좋다.
예, 그래서 에너지 많지 않은 친구들이 할 수 없는 일을 에너지 많은 친구들이 해줘야 이 사회가 같이 저희가 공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래서 이런 영상을 보시고 혹시 주위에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어, 그러실 분은 여기 안 계시겠지만 손가락질하거나 굉장히 인상 찌푸리지 마시고 어, 눈빛도 좀 따뜻하게, 아, 저 친구가 지금 어려움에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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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 어머니랑 잘 치료받아서 나중에 우리 아이들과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간 아이로 잘 컸으면 좋겠다.
음.
눈빛이라도 응원을 하실 수 있다면 저희와 함께 좋은 일에 동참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예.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유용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